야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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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야, 주목. 아, 주목. 빨리. 나 깜짝 발표할 거 있어. 너네들이 날 너무 부러워해서 내가 미움받을 수 있는 용기가 생겼어. 기대감 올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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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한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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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가 전에 말한 오빠 있잖아. 아, 개포동 강동원. 어제 만났어. 아, 그래서 말했지. 오빠, 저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렇게 말했더니 그 오빠가 내 어깨에 손을 탁 올리면서 서연아, 나 엄마가 콩나물 사오라고 시켜가지고 먼저 가봐야 될 것 같다. 그러니까 연락하지 마. 이러는 거야. 아니, 이게 무슨 뜻이겠어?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는데 엄마가 콩나물 사오라고 시켜가지고 운전 중이니까 연락 못 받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연락하지 마. 이런 뜻이잖아. 아, 어떡하냐. 어떡하지? 미쳤지, 미쳤지? 야, 그냥 좋다고 말하면 되지 뭘 이렇게 빙빙 돌려서 말하니? 아씨. 아, 너무 귀여워. 야, 그 오빠 만나면 뭐라 할까? 야, 콩나물 싱싱했냐 물어볼까? 어때? 어때, 어때? 괜찮은 거 같지? 그치? 아, 야, 나 진짜 나 그 오빠랑 빨리 사귀고 싶어. 어떡해.